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X6, 이 40i입니다. 여기는 이 서초동에 위치한 이 카카오토 이 디테일샵입니다. 현재 이 모델은 유리막 코팅을 지금 끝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부분 부분 PPF 필름을 시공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이 검정색이 아니다 보니까 거울처럼 빛나지는 않습니다. 이 모델은 이 대표님께서 좀 구해달라고 해서 이 허프로가 딱 5일 만에 구해서 신속하게 번호판까지 전부 이 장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X6인데 X6는 저하고 인연이 많은 모델입니다. 제가 이 앞전 모델 X6를 3년간 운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 땅바닥을 긁고 다닙니다. 이 X6 40i 모델은 대략 가격은 한 1억 2천 정도 합니다. 1억 2천에 이 최고 속도는 250km입니다. 아무래도 이 limit을 걸어놨겠죠. 그리고 제로백은 5.5초입니다. 그리고 6기통의 이 마력은 이 340마력이며 이 토크는 54입니다. 자, 그럼 이 차를 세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이 대표님께서 이 리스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X5, X6, X7 요 세 차종에 대해서 허프로가 이 특판 리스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색상 옵션만 맞으면 허프로가 바로 즉시 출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화이트에 레드입니다. 사실상 레드 시트가 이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레드 시트 제가 구했습니다. 그럼 이 차를 파는 우리 송하영 팀장을 만나서 구석구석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송 팀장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우리 송 팀장님이 또 이 차를 판매를 했기 때문에 오늘 주말인데 제가 좀 오늘 잠깐 나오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혼자 하면 또 심심할 것 같아서 제가 둘이 하면 좀 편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불렀으니까 오늘 한번 송 팀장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토 송하영 팀장입니다.
자, 그럼 X6 이 40i입니다. 엄청난 녀석을 엄청나게 한번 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송 팀장 여기 이제 살짝 앉아봐.
네.
자, 우리 송 팀장님, 여기 보시면 지금 막혀 있죠, 이쪽이.
네.
이게 왜 막혀 있을까요?
글쎄요. 왜 막혔을까요?
쉽게 얘기하면 이 온도가 차량 내부의 이 온도가 낮으면 공기를 흡입해서 공기의 저항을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도가 고온으로 올라가서 급냉할 때 이 kidney grille이 열리는 겁니다. 이 kidney grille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 크롬인데 이 무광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이 무광 처리를 했고 이 부분에 이 들어가는 이 부분에 보시면 이 부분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내부에 그 ambient light처럼 이 저녁이면 여기가 이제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고 이 밑에는 이 레이더입니다. 레이더.
레이더.
이제 앞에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도움을 주는 거고, 그리고 이 라지에타 그릴을 보면 이 약간 이 다이아몬드 형태로 돼 있죠. 보통이 그냥 일자로 돼 있는데 이 강력한 이 퍼포먼스를 지닌 이 차량들은 대부분 이렇게 보시면 이 팔각형 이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송 팀장님 잠깐 앉아봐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은 지금 현재 요게 뭐냐면 이제 안개등 밑에 있는 거고, 요 위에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 있죠. 이 헤드라이트 이제 파란색 들어와 있네. 이게 레이저 헤드라이트인 건 알고 계시죠?
레이저 라이트.
레이저 라이트. 지금 이 라이트를 보면 무슨 생각이 나요, 우리 송 팀장님은?
어,
뭘 닮은 것 같아요?
터미네이터의 눈빛?
아, 진짜 그거 아주.
<laughs>
I'll be back.
이 정면부를 보게 되면 사실상 너무 이 강력해 보입니다. 이 차가. 현재는 이 카카오토 디테일샵입니다. 여기가 디테일샵에서 이 유리막 코팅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 손이 그냥 쭉 미끄러워요. 손이. 이 광바를 한번 보십시오. 자, 그리고 X5, X6, X7 이 제로 플랜 가격 조금 이따 이제 허프로가 알려드릴게요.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끝까지 보십시오. 제가 중간에 황금 골프공하고 황금 바 요거를 제가 잠깐 얘기해드리고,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 10분을 제가 추첨을 해서 이 황금 골프공하고 바를 같은 한 세트거든요. 한 10만 원씩 팔리는데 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PPL을 받았는데 물건으로 이 받아서 이 나눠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옆 라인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 라인을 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송 팀장님, 이 타이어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 타이어는 어디 거예요?
대표님, 이게 P0 타이어.
우리 송 팀장님이 이 P0 타이어 잘 아네.
아, 써있네요. <laughs>
이 P0 타이어는 쉽게 얘기해서 이 고성능 타이어입니다. 이 달리기 위한 그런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휠을 보면 이 휠은 21인치입니다. 21인치고 M 마크가 딱 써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캘리퍼 또한 이 파란색으로 해서 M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저는 M 마크를 너무 남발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M50i를 타시는 분들은 좀 억울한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이 휠을 보시게 되면 5포크로 되어 있습니다. 5포크에 마치 땅을 긁어내릴 듯한 그런 부삽 형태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여기 일어나서 보시면 M마크 한번 보십시오. M마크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 X6가 지금 현재 이 서스펜션이 지금 두 가지가 나오는데 X6는 지금 서스펜션 어떤 게 달려 있나요?
이번에 나오는 거는 에어 서스펜션이 빠지고 M Adapted 서스펜션이 들어가고요. 바우스 윌킨스 오디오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네, 고객님이 원하셨어요?
제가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이 승차감은 좋지만 이 달리는 데는 완전 쥐약입니다. 그래서 M 서스펜션을 쓰시게 되면 달리는데 완전 땅거미처럼 이 바닥에 붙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대표님은 좀 달리려고 사는 것 같습니다.
네.
저 역시 X6를 제가 3년 정도 갖고 있다가 제가 이제 팔았거든요. 팔았는데 저는 M50D를 타고 다녔었습니다. 야, 정말 차가 당할 자가 없더라고. 고속도로 나가면 이 커브길을 도는데 저 같은 경우는 커브길을 그냥 브레이크를 안 밟고 악셀을 더 밟고 그리고 제가 이 지나간 기억들이 많습니다. 옆에 실루엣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 실루엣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루엣이 상당히 미끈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쿠페형이라 뒤에 보시면 이 뒤에가 이렇게 깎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자체가 이 물방울 이 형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델은 GLE 쿠페 아시죠? GLE 쿠페나 카이엔 쿠페, 그리고 아우디의 이 Q8 이렇게 비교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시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BMW는 이 SUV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합니다. 강한 이유가 한때 이 랜드로버를 인수를 했었습니다. 랜드로버를 인수를 해서 하체 기술만 싹 빼온 거지, 그걸 바로 지금 하체 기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제가 시간이 나면 이 하체도 한번 들어서 하체 후리기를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6 이 40i rear 부분입니다. 이 리어 부분을 보시면 이 빵빵합니다. 그러니까 엉덩이가 빵빵하지만 이 보기 싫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그 6GT 아시죠? 6GT. 6GT는 그냥 엉덩이가 빵빵해가지고 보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이 X6 이 모델은 엉덩이가 빵빵하면서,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이 힙부가 근육질, 그러니까 근육질 형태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근육질의 몸.
근육질 형태로 돼 있고, 밑에 이 아래에 보시면, 아래에 이 듀얼 머플러를 보시면 이 듀얼 머플러가 상당히 큽니다. 이 듀얼 머플러가 이 주먹이 들어가는데 실제적으로 이 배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퓨저도 보시면 같은 칼라의 바디 칼라를 선택했으며 이 중간에는 이 카본 색깔을 이 선택함으로써 차가 왠지 더 이 강력해 보이는 그런 것을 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리어 부분을 보시게 되면 방향 지시등이 이 순차적인 지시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LED로 얇게 아주 깔끔하게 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 뒤에 리어 스포일러가 돼 있습니다. 이 리어 스포일러가 나와서 튜닝을 한 게 아니고 이 원래 이 달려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쪽 부분도 있고 위에 지붕에서, 그러니까 천장에서 떨어지는 부분에도 이 같은 바디 칼라의 이 스포일러가 이 달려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1억 2천짜리 모델입니다. 지금 옆에 가격 나가고 있습니다. 이 특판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X5하고 X6, 그 다음에 X7, 이 제로 플랜입니다. 이 초기 비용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월 납입금만 내시면 끝납니다. 60개월 기준이며 개인, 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허프로가 공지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월급이 한 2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월 납입금이 100만 원 좀 넘다 보니까 이 덜렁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카포가 되고 맙니다. 허프로는 이 카포를 만들기 위해서 이 상품을 개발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급이 낮은 분한테는 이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봉급이 맞지 않고 분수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견적 요청을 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온 이 가격은 우리 송 팀장이 직접 가격을 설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송 팀장 좀 신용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보증금은 아무래도 내야 되겠지?
좀 낼 수밖에 없고요.
예.
그리고 잔존가치나 캐피탈의 금리가 변동이 되기 때문에 살짝살짝
살짝 살짝 변동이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거를 조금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뒤에 리어 부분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렁크는 지금 웬 우산이 이렇게 많아? 뭐 우산 가게 하려 그래?
<laughs> 차를 구매하신 다음에 지인분들한테 하나씩 선물해드리라고 제가 네.
예. 아, 이게 우산을 많이 넣었네. 근데 이게 이 우산값만 해도 꽤 나갈 것 같아. 돈이나 좀 남았나 모르겠네.
적당히 잘 남겼습니다.
아, 이거 썬팅도 좀 비싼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골프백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골프백보다는 프리미엄급 썬팅을 원하셔서 제가 제일 좋은 걸로 안내해드렸습니다.
예. 유리막 코팅도 또 좋은 걸로 또 해줬지.
유리막은 네.
CG3.
<laughs> 근데 시리스를 원래는 그냥은 해드릴 수는 없고요.
오케이.
저 추가 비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는 사실상 X6의 이 취약적인 단점입니다. 사실 뒷자리는 이 불편합니다.
이 뒷자리가 아무래도 쿠페형으로 깎이다 보니까 이 지붕은 내려가 있지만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있지만 제가 키가 181인 점을 비교할 때 이 주먹은 이 좀 머리는 닿지 않습니다. 머리는 닿지 않는데 이 키가 한 85 정도 넘으시는 분들한테는 머리가 살짝 닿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뒷자리는 아무래도 X6는 좀 불편합니다. 그럼 운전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6 제가 현재 운전석에 앉았는데 운전석은 보시는 것처럼 뭐 손도 많이 남고 자리가 상당히 편합니다. 포켓 시트로 돼 있고, 이 시트가 레드가 전 정말 이 마음에 듭니다. 레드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라서 우리가 메인 PD가 오늘 휴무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대신 찍고 있는데 아직 완전 초보라 이 화질이 좋지 못함을 좀 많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X6는 간단하게 끝냈고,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황금 골프공하고 황금 바가 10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PPL을 하면서 이 무료로 받은 것입니다. 조금 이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바로 아주 재미있는 우리 대표님 구매 후기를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황금 골프공은 조금 이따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 저 아까 제가 촬영한 그 X6 이 40i 구입한 우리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뭐 실제로 저 보니까 어떠세요?
이게 화면으로 제가 평소에 좀 팬이라서 자주 봤는데요.
아, 예.
실제로 보니까 좀 더 젊어 보이시는 것 같고, 예, 좀 연예인 만나는 기분?
아, 훨씬 낫죠? 예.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차는 유리막 코팅을 완벽하게 했고, 그 보증기간은 2년이에요.
네. 아, 2년.
2년, 예, 2년 또 이렇게 2년 있다가 좀 2년 안에 또 무슨 이상이 있으면 오시면 무조건 일로 오시면 그냥 다, 왜냐면 우리가 출장은 안 돼요.
네.
왜냐면 먼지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오시면 제가 2년 동안은 다 그냥 무상으로 다 해드리니까 하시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 접촉사고 뭐 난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누가 와서 받으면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우리가 이제 보증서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게 되면 저 유리막 코팅 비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우리 송 팀장은 어떻게 이 대단한 우리 대표님을 만나셨나?
우리 진행을 할 때 일단 데이터베이스가 올 때 사실 제가 아무나 차를 다 구해드리진 않습니다. 예, 상담을 할 때 너무 성향이 좋으시고 그리고 딱 신뢰하고 믿고 맡겨주시니까 제가 더 열심히 일처리를 잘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우리 대표님은 지금 어떤 사업 하시나요?
예. 저는 두 가지 정도 사업하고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온라인 광고 대행사 운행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온라인 쇼핑몰인데, 이제 아기 용품이랑 액세서리 정도 이런 쇼핑.
아, 좀 근데 밟는 거를 좋아하시나 봐.
아, 아무래도 제가 좀 젊다 보니까 차를 좀 그래서 예,
아, 그래, 아니, 서스펜션을, 아까 M 서스펜션을 선택을 하셨더라고.
네.
오디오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 하셨던데.
이게 또 멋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어떻게 우리 상담할 때 우리 직원이 이렇게 불만이라든지 뭐 이런 건 없으셨는지요?
예. 불만사항은 당연히 없었고요.
예.
제가 차를 이제 아무래도 1억이 넘어가는 차다 보니 되게 여러 곳에 알아보고 견적도 많이 받아보고 상담도 되게 신중하게 많이 받아봤어요.
네.
근데 다 비교해보고 저 이제 나름 많이 알아봤지만 그래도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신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믿음이 가는 업체가 무엇일까?
예. 예, 그렇죠.
돈 100만 원 할인 받는 것보다 차라리 진짜 오랫동안 차를 유지하면서 믿음, 예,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우리 대표님 뭐 아시네.
저 몰랐어요.
골랐습니다.
비교 견적한지 모르고 전 저한테만 믿고 맡겨주신 줄 알고.
예.
뭐 대표님
네.
네.
아시겠지만 이 차라는 게 타고 다니다 보면 사실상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딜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딜러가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딜러가 못하는 걸 제가 합니다. 저는 그냥 센터예요.
네.
센터장한테 그냥 카메라 들고 들어갑니다.
예.
그냥 들고 들어가면 자기네들이 안 해주고 제가 배기겠습니까?
아, 역시.
그러니까 AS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 저한테 해주시면 제가 레몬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당히 많이 알아요. 중대결함이 아니면 이 교환을 하기는 어렵고, 지금 X6 같은 경우는 뭐 저도 앞전에 탔었고, 저는 정말 타면서요 고장 한 번 없이 잘 타다가 전 카본 블랙 탔었어요.
예, 아, 멋있죠.
아, 저 근데 너무 밟지 마세요.
네.
그리고 limit 풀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limit을 250에서 푸는 경우 있어요.
네. 아, 네.
250에서 그냥 불이 들어와요. 딱딱 더 안 나가더라고, 차가.
네.
우리 저 대표님 내가 위해서 좀 준비했습니다.
네.
뭐 큰 건 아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좀 많이 좀 탐날 겁니다. 자, 보여드리면 현재 황금 골프공입니다.
오.
황금 골프공에 이 금은 아닙니다. 금은 아니지만 이렇게 황금 바하고 해서 제가 우리 대표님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와. 아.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대표님 위해서 또 준비한 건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유리막 코팅 보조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유리막 코팅이 이거 제가 한 건 가짜가 아니에요. 여기는 제가 200% 이 보상 제도를 해드리니까 뭐 다른 업체 가서 확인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뭐 가짜다, 이상하다, 저질품 200% 그냥 돈 돌려드릴게요. 그리고 세차를 하신 이후에 꼭 이걸로 이제 닦으시면 되고, 고체는 쓰지 마시고, 요거는 제가 6개월치 6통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네. 와.
자, 이거 없으면요 폐차할 때까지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없으면요 폐차할 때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극세사 수건으로 이 닦으시면 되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지금 뭐 차 했을 때 뭐 특히 뭐 불만 사항이라든지 뭐 이런 건 있었나요?
아니요, 불만사항은 전혀 없었습니다.
좀 차를 너무 빨리 줘서 좀 황당했죠.
아, 그건 진짜 놀랐던 게 뭐냐면,
예.
사실은 처음에 상담받으면 다들 많은 업체들이 본인들이 뭐 차 빨리 줄 수 있다라고 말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팀장님께서는 이제 제가 차를 구해달라고 말씀드린 지 3일 정도 안에 차가 뭐 구했다고 진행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럴 수가 있나?
뭐 지금 차도 보셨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뭐 제가 뭐 전시차 뭐 이상한 차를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차는
차 보셨지만 안에, 그래서 저는 그런 의심을 받기 싫어서 오는 대로 그대로 둡니다. 그래서 손님이 직접 다 뜯으실 수 있게끔 제가 하는 게 제 원칙이 뭐냐면 신뢰하고 정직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뭐 송 팀장은 아시겠지만 우리 뭐 카카오토 이 판매왕이니까 여성 뭐 제일 잘 팔아요.
예, 네,
혼자 뭐 보통 한 15억, 20억 넘게 하니까 그 굉장히 많이 하는 거죠.
네,
시청자분들, 허프로가 판 차는 끝까지 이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허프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 팀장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요.
네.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항상 차가 나가는 것보다 나간 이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마무리를 잘하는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카카오토 송하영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뭐 우리 대표님은 차에 뭐 조금 이상 있다, 그냥 제 직통전화 아시잖아요. 언제든 전화 주시면 제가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솔직히 우리 직원들이요 거의 뭐냐면 도움이에요.
네, 네.
도움이. 직원들이 못하고 쫓아다니면서 제가 막 해야 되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오랫동안 일을 해서 뭐 확실하게 믿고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도 뭐 하실 말씀 하나 없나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렇게 또 좋은 차 빨리 잘 구해주시고 신경 많이 써주셔서 진심으로 좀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laughs> 아이고, 제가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톡의 허프로였습니다.
예.
송 팀장님도 인사하시고.
네, 지금까지 카카오토 송하영 팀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